안녕하십니까. 엔비디아 CEO 젠슨 황이 연례 GPU 기술 콘퍼런스에서 차세대 AI 칩과 향후 제품 로드맵을 공개했습니다. 블랙웰 울트라 출시 일정과 루빈 개발 계획, 그리고 경쟁사에 대한 견해까지 핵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엔비디아 젠슨 황 씨이오는 십팔 일 연례 행사 지티씨에서 블랙웰 울트라의 출하 일정을 올해 하반기로 발표했습니다. 블랙웰 울트라는 단일 지피유인 비삼백과 엔비디아의 그레이스 씨피유와 통합된 지비삼백 제품으로 나뉩니다. 황 씨이오는 블랙웰 울트라 칩에 대해 현재 블랙웰보다 일 점 오 배 빠른 연산이 가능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구체적으로 현재 블랙웰의 이십 페타플롭스 연산 능력이 블랙웰 울트라에서는 삼십 페타플롭스로 향상됩니다. 또한 메모리 용량이 일 점 오 배 증가해 더 큰 AI 모델 처리가 가능하고 네트워킹 대역폭은 이 배로 늘어나 데이터 전송 속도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이러한 성능 향상으로 인해 클라우드 제공업체들은 이 칩을 활용해 이천이십삼 년 출시된 호퍼 칩 대비 최대 오십 배의 매출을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합니다. 황 씨이오는 올해 들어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오라클 등 네 개사에 출하된 블랙웰 칩이 무려 삼백육십만 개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작년 한 해 동안 같은 회사들에 출하된 호퍼 칩 백삼십만 개의 약 삼 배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블랙웰이 현재는 완전 생산 단계에 있고 그 증가세는 놀랍다며 고객 수요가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런 폭발적인 수요에 대해 황 씨이오는 AI 산업에서 변곡점이 발생했다고 설명합니다. 종전의 일반 AI 모델에서 추론 특화형 모델과 AI 에이전트 시스템으로 발전하면서 연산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현재 전 세계에는 일 년 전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것보다 백 배 많은 컴퓨팅 파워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황 씨이오는 블랙웰을 이을 차세대 제품군인 루빈에 대해 내년 하반기 출시를 예고했습니다. 베라 루빈이라고 명명된 이 제품은 자체 개발한 씨피유 베라와 새로운 지피유를 결합한 명칭입니다. 베라는 엔비디아가 처음으로 에이알엠 설계가 아닌 독자 개발한 씨피유 디자인으로 그레이스보다 이 배 빠른 성능이 구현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루빈 지피유와 결합하면 현재 블랙웰 칩의 이십 페타플롭스보다 이 배가 넘는 오십 페타플롭스 처리 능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황 씨이오는 브로드컴과 같은 신흥 AI 칩 개발업체들에 대해 견제구를 던졌습니다. 많은 에이에스아이씨가 취소된다며 우리는 AI 훈련용 칩 제작 경험 덕분에 무엇을 만들고 어떤 게 가능한지 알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그것이 대량으로 배포될 것인가? 라며 양산 가능성의 회의론을 제기했습니다. 이러한 발표에도 불구하고 이날 엔비디아 주가는 정규장에서 삼 퍼센트 하락한 뒤 시간외 거래에서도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월가 일부 애널리스트는 대형 기술 기업들의 AI 설비 투자가 내년에도 계속 증가할 것인지에 대한 의문이 해소되지 않았다고 분석했습니다.
울프리서치의 크리스 카소 애널리스트는 AI 관련 투자는 대형 기술 기업들의 우선순위 목록에서 가장 마지막에 삭감될 항목이지만 경제 환경이 악화하면 상황이 달라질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